아침 체인지와 완성형 늘봄학교 운영 등을 통해 공교육 정상화를 추진해온 하윤수 교육감이 지난 팔 일 취임 이 주년을 맞아 부산교육청은 호평받은 공교육 정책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하 교육감은 부산교육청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부산학력개발원을 개원하고 학생들의 정확한 학습 수준을 진단, 그에 따른 맞춤형 학습 보정 시스템을 구축했다라며 이를 통해 깜깜이 교육을 해소하고 교육 격차와 사교육비 부담을 덜어주는 등 공교육 정상화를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또 지난해 전국적으로 아침 체육활동 열풍을 일으킨 자침 체인지를 통해 인성교육에도 힘써왔다라며 결과적으로 학생들의 체력과 인성을 균형 있게 키우는 성과를 거뒀다라고 말했습니다. 하 교육감은 아이 키우기 좋은 부산을 만들기 위해 지난 삼월부터 전국에서는 유일하게 완성형 늘봄학교를 운영했고 학교 담장을 허물어 학생들의 안전한 등하굣길을 확보했다고도 밝혔습니다. 하윤수 교육감은 지난 이 년간 다진 기반을 바탕으로 남은 임기 동안 부산발 공교육 체인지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를 위해 부산형 학력 신장 프로젝트 다침 체인지를 본격 추진하고 부산형 공교육 인터넷 강의도 전학년을 대상으로 운영할 방침을 세웠습니다. 하 교육감은 내년부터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늘봄학교를 확대 운영하고 다문화학교와 공립대안중학교도 추가로 신설할 예정입니다.